바이러스는 사 년 오 년 전에 내가 그거 예언을 했어요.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기억을 감퇴시킬 수도 있다는 점이 포인트예요.
내가 하늘에서 왔다잖아. 기억이 돌아왔다고. 유일하게 하늘에서 온 자는 나야.
바이러스는 사 년 오 년 전에 내가 그거 예언을 했어요.
뜻이 예수님은 성령 불세례를 했어요. 그러면 여러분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기억을 감퇴시킬 수도 있다는 점이 포인트.
여러분은 터미네이터를 기계와 인간의 전쟁으로 보지 말고
너는 사람 미혹시키지 말고 하나님 말씀 지식만 주고 꺼져 막 때렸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때려도 너는 맞고 내가 이걸 뭐가지를 끌어당겨가지고 십자가에 매달아가지고 죽여버리면 죽이는 대로 조용히 꺼지지 왜 따져 물어, 이렇게 가르친다고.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심판을 때리려고 했어요. 권능으로. 그러니까 바리새인하고 제사장하고 대제사장이 어? 너가 메시아라면서 지금 심판을 하려 하는 것이냐? 너가 하나님, 너 안에 하나님이 거하고 있다면 하나님의 공의가 있을 것인데 너가 나를 심판하느냐? 그러니까 이가 갈리는 거야. 왜? 때리고 싶은데 때리자니 하나님이 안에 거하고 있기 때문에 모욕이 되잖아. 그러니까 이거를 누르고 성경 말씀 그대로 있어요. 성경 말씀 그대로 가는 거예요. 누르고 열받아가지고 나는 너희들을 심판하지 아니하니라. 너희들의 모든 심판은 아버지께 맡길 것이다. 이렇게 가. 이렇게 간다고. 그러면 하늘에서 심판한 거니까 괜찮은 겁니까? 예? 예? 왜 항상 하늘 사람이 심판한다 뭐하다 하면서 조롱하냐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내가 지금 이 강의를 왜 하냐면 인자가 어린 양들과 길 잃은 양들을 일깨우고 빛으로 이끄는 데 있어서 좀 화낼 수도 있단 말이야. 누구한테? 바알세불한테. 예를 들어서 바알세불의 쫄따구들이 인간들 안에 영에 예를 들어서 깃들었어. 지금 몸 안에. 그러면 여기서 기생충같이 자라가지고 하나님의 영을 예를 들어서 타락시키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그렇게 타락시키는 존재가 누군가 봤더니 그 목사가 바알세불이 들어간 거야. 그래서 내가 야, 이 독사 이 자식들아 그랬어. 그러면 기생충으로 지금 자기가 죽어가면도 눈이 싹 빨간데도 싹 쳐다봐. 그 다음에서 뭐라고 합니까? 예수님이라면 욕을 안 하는데 쟤는 뭐야? 이렇게 가. 그 쉽게 비하면 바알세불의 쫄따구들이 인자라면 인자함이 있어야 되고 선해야 되고 착해야 되고 우리가 때려도 무조건 맞고 박해하면 박해하는 대로 당하기만 하고 조용히 진리만 주고 조용히 하늘로 떠나가고 우리를 위해서 그냥 십자가에 매달리고 잔인하게 우리가 죽여버리면 죽이는 대로 신약만 만들고 떠나간 간 것처럼 제자들한테 말씀만 주고 간 것처럼 너는 그리고 또 뭐라 그래 성경에서 너는 사람 미혹시키지 말고 하나님 말씀 지식만 주고 꺼져 막 때렸다고. 그러니까 이렇게 때려도 너는 맞고 내가 이걸 뭐가지를 끌어당겨가지고 십자가에 매달아가지고 죽여버리면 죽이는 대로 조용히 꺼지지 왜 따져 물어 이렇게 가르친다고.